두 번째로 찾을 맛집은 화사하게 물든 풍광이 시선을 사로잡는 수목원과 유유히 흐르는 갑천, 우성이산의 푸른 기운이 감싸는 둔산대로에 위치한 곳인데요.
전국 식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 대전의 소문난 맛집.
아, 예, 안녕하세요. 최광춘입니다.
대한민국 유일 최고의 방치찜 맛을 전하는 최광춘 대표.
아, 제가 듣기로는 전국에 있는 음식점 사장님이 와가지고 하소연한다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 하소연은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속꼬리 방골을 이제 주로 해서 요리를 하는데, 이제 한우로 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들도 한번 이제 이걸 해볼까라고 해서 이제 사다가 사입을 해서 해보니 가격이 안 맞으니까 마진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제 와서 사장님 이게 도대체 이게 한우 맞습니까? 하고 이제 이렇게 하소연식으로 이렇게 몇 분이 말씀을 하신 게 있죠.
꼬리와 맞닿아 있는 엉덩이 쪽 뼈인 방골 부위. 풍부하게 붙어있는 육질에는 젤라틴이 많고 단백질, 칼슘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는
속꼬리 방골인데요. 이게 한 마리 분이 크기가 이 정도입니다. 그 한우 부산물 중에서 가장 고가인 부위니까 굉장히 비쌉니다.
어떻게 좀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저희가 이제 속꼬리 방골로 조리를 하는데 그 중에서 한우 이제 꼬리 방골로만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암소만 이 월 한 400 내지 한 500마리 분을 사용을 해요. 지속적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공급도 이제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또 이제 요거는 그대로 조리가 안 되니까 이제 요 반마리씩 나눠가지고 저희가 이제 절단을 해서 그래서 이제 조리를 하게 되죠.
국물까지 진하게 잘 우러나 고영양 식품으로 인기 만점인 속꼬리 방골의 황골탈태. 그 모습과 맛이 무척 기대되는데요. 우선 커다란 솥에 삶아주는 과정을 거칩니다.
대표님 그럼 맨물로 하는 거예요?
예, 한우 암소는 이제 이 고소한 맛이라기 때문에 삶을 때 이제 맹물에 삶아도 되는데요. 저희는 이제 저희만의 비법으로 혹시 이제 그 고기에서 나오는 이제 고기 비린내가 있을지 몰라서
갖가지 영양 재료들 중에서 선택된 단 하나의 재료는
뽕잎입니다. 충청도 그 옥천에서 나오는 야생 뽕잎을 차 우려내듯이 이렇게 우려서 이제 초벌 삶을 때 넣으면 혹시 있을지 모르는 약간의 고기 비린내도 다 잡을 수가 있죠.
담백한 채소 육수를 위해 등장한 재료들. 파, 고추, 무, 한약재까지 넣어 그 시원함과 영양을 풍부하게 끌어올려주는데요.
들어가고요.
고기 육수만 사용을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야채를 이제 마늘, 이제 파, 마늘, 뭐 무하고 약재를 넣은 다음에요. 저희들만의 이 비율로 섞어서 씁니다. 그럼 고기 냄새와 야채 육수와 어우러져서 아주 상큼하고 고소한 맛이 나죠.
세심한 불 조절은 필수. 바글바글 꼬리방골과 시원하고 개운한 채소 육수를 동시에 우려냅니다.
저희가 이제 이거는 2시간 정도 삶아서 이제 야채를 다 건져낸 다음에 이제 이거 고기 육수 낸 것을 2시간 정도 다시 삶은 다음에 이제 적정 비율로 섞죠.
비법 황금 비율로 완성된 깊고 진한 육수의 자태. 야들야들 부드럽게 삶아진 꼬리방골도 등장. 여기에 금산 인삼, 서산 마늘, 연산 대추, 그리고 청양고추까지. 지역의 특산물을 공수해와 그 맛과 영양을 풍요롭게 담아냅니다. 부드러운 고기와 국물 맛이 일품인 프리미엄 방치찜.
와, 맛있다. 아, 양 진짜 많네.
야,
여기 국물이 아주 살아있어 이거 가지고.
맛있겠는데? 아, 좋아, 좋아.
아, 담백하다, 담백해.
아, 좋다, 좋아. 오늘 소문 듣고 와봤는데 정말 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보글보글 맛있게 끓는 소리를 들으며 부드럽게 익혀진 방치찜을 부추소스와 함께 먹는 맛.
아, 일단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아, 이거 그냥 녹아요. 입에서 녹고.
인삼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좀 좋은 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맛있습니다.
그냥 건강 보양식이네요?
그럼요.
면역력을 높여 원기를 회복시켜주며 약한 관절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까지 지닌 꼬리방골에 신선한 해물까지 등장. 돌문어와 쫄깃함이 일품인 전복, 새우와 키조개까지 깨끗하게 손질 후 그 맛을 전하기 위해 신속히 이동하는데요. 절로 느껴지는 돌문어의 신선한 기운.
해물 나왔습니다. 이제 돌문어예요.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와.
다 살아있는 거니까는요.
네.
네.
우와.
어휴.
기가 막히다. 보람이 있다니까. 관자 관자.
와, 기대감에 넋을 잃고 바라보게 되는 해물 방치찜의 자태.
와.
그 두께와 쫄깃한 식감은 단연 일품. 정성으로 끓여낸 방치찜과 해물의 환상적인 조우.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와.
와, 진짜 땅의 기운과 바다의 기운까지 진짜 제대로 보양하고 갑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최고예요.
미각을 돌아오게 하는 맛. 그 마성의 방치찜을 마지막까지 알차게 즐기는 방법. 보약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영양 만점 육수에 소면을 더해 기분 좋은 포만감을 더해주는데요. 부드러운 방치찜과 함께 즐기는 감동의 맛.
맛의 점수는요?
10점 만점에
100점!